설날인 화요일 날씨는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강원 영서 북부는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요. 중부 내륙과 경북 내륙은 아침에 영하 십 도 내외로 싸늘하겠습니다. 다행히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올라서 전국이 십 도를 웃도는 곳이 많겠는데요. 아침과 저녁에는 겨울이 찾아오고 낮에는 봄과 같은 일교차가 나타나기 때문에 연휴 동안에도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음력 일월 일일과 함께 대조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유속이 빨라지고 해수면이 상승하는 시기인데요. 그럼 지역별 고조 알아보겠습니다. 부산은 아침 아홉 시와 저녁 아홉 시에 백 센티미터를 조금 넘겠고요. 상대적으로 조차가 큰 황해에 위치한 목포는 오후 세 시경에 사백십팔 센티미터를 기록하겠습니다. 또 대조기로 인한 고조 주의 지역이 발생하는데요. 해당 지역은 제주 성산포고요. 열 시 삼십칠 분에 이백이십사 센티미터로 주의 단계에 들겠습니다. 침수에 대비해 배수시설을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수온과 파도 살펴보겠습니다. 황해와 동해는 대체로 팔 도 안팎을 보이겠고요. 남해와 제주는 십칠 도 내외가 되겠습니다. 다만 황해 내만은 삼에서 오 도에 머물며 저수온이 발생하고 있지만 다행히 연휴 동안 이보다 기온이 더 내려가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파도는 먼바다에서 일 미터 이상 오르겠고요. 대부분 영 점 오 미터 내외가 되겠습니다. 조류는 대조기의 영향으로 빠르게 흐르겠고요. 석모수도와 천수만의 최강유속은 삼 노트 이상을 기록하겠습니다. 해수는 석모수도에서 동북동으로, 천수만에서는 북쪽으로 흐르겠습니다. 끝으로 항만해양 지수입니다. 화요일 인천항에는 관심과 경계 두 지수가 섞여 나타나는데요. 항구와 가까운 내만은 관심 단계로 하역 작업이 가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